안녕하세요, 병풍입니다. 어, 지금 수국밭에 올라와서 라임라이트 휘묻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이 라임라이트 묘목은 어, 사방으로 누웠습니다. 이게 직립도 아니고 누워가지고 아직 꽃도 안 폈는데 이렇게 누웠습니다. 이 보시다시피 바닥에 거의 뭐 땅이 다 닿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차피 내년 봄에 강전지 하면 가지가 어, 잘라서 버리기 때문에 혹시 휘묻이 하면 어, 뿌리 내리면 또 세 개의 개체를 만들 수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원래 어, 이 년생 묘목 원래 심었는데 아직 꽃은 안 폈습니다. 어, 휘묻이는 라임라이트는 잘 살기 때문에 이 마디 좀 몇 마디만 따주고 그냥, 일, 그냥 흙을 올려 가지고 이대로 하겠습니다. 바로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바닥에 다 누워서 이, 이 바닥에 다 누워 가지고 그냥 뭐 위에 흙만 그냥 덮으면 되겠습니다. 이 흙 덮어 가지고 그냥 무거운 옆에 돌이 있어서 돌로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지금 보면 가을쯤 이 꽃이 필 것 같기도 한데 아직 안 폈습니다. 요 네 개 가지 중에 요 한 가지는 그냥 두고 요 세 가지면 휘묻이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밑에 마디를 좀 따내고 어, 이렇게 그냥 누워서 그냥 흙만 덮어 주시고 뭐 간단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돌을 올려 주시고 뭐 그냥 이렇게 저는 대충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. 여기서 나면 뿌리가 내리면 어, 괜찮고 아니면 어차피 봄에 이거는 강전지를 해야 돼서 어, 뭐 부러지면 상관이 없습니다. 요 한 가지는 하려 그러니까 그래도 혹시 몰라서 놔두고 세 가지를 이렇게 휘묻이를 했습니다. 어, 요 묘목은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. 나중에 뿌리 내리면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라임라이트 휘묻이를 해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